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월 십구일입니다. 예, 목요일입니다. 예, 음력 구월 오일이 되네요. 경술일입니다. 예, 바로 개는 개인데 흰개가 나타났습니다. 오늘 복권번호 사자 구자로 쓰시고 흰 옷을 입고 저기 서쪽으로 가시면 좋겠죠. 자, 개띠는 범띠 만나 좋고 토끼띠 만나 좋고 말띠 만나 좋죠. 그러나 뱀띠를 싫어하고 용띠를 싫어하고 소띠를 싫어하겠죠. 자, 경일은 을이를 좋아합니다. 을경합금입니다. 을묘, 을사, 을미, 을유, 을해, 을축일을 좋아하겠죠. 오늘 태어나서 외면적으로는 아주 부드러운 것 같지만 내적으로는 아주 강인, 강인하고 군인과 같이 절도가 있는 사람들이고 매사에 예, 돌진하는 사람으로서 그죠, 모든 것을 두려워하지 않고 예, 끝장을 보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자, 경일은 갑이를 싫어하죠. 갑경중입니다. 갑인, 갑진, 갑오, 갑신, 갑술, 갑자일을 싫어하고요. 직업은 군인, 경찰, 검찰, 식육식당, 건설업, 인테리어업, 유통업, 제조업, 농업, 한의사, 의사, 간호사 이런 거 좋습니다. 직업은 관절염, 비염, 축농증, 폐, 기관지, 그죠, 탈모현상, 신경통, 그죠, 그 다음에 생리통 이런 거 막 류마티스 관절염, 예, 당뇨, 고혈압을 조심해야 되는 그런 일조입니다. 자, 시월의 십구일입니다. 목요일입니다. 음력 구월 오일에 띠별운세 들어가겠습니다. 예, 팔봉쌤TV 구독자 알림 좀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쥐띠부터 볼까요? 쥐띠 봅시다. 섹시한 여인이 나타났네요. 남자들이 좋은 날입니다. 오늘 제 쥐띠님들 오늘 만사 형통이 되겠습니다. 복권 한 줄 사보시죠. 자, 소띠 볼까요? 오늘 소득이 가득하네요. 그죠? 사업운이 좋고 금전이 좋고 매매운이 성원 학업은 좋고 수술 좋고 아파트 청약 분산매매 우정미래 건강 모든 일이 술술 풀리겠습니다. 오늘 너무 바빠서 연애나 결혼은 보이지가 않습니다. 자, 범띠 볼까? 인오술 삼합이죠. 역시 그죠, 남녀 다 좋은 날입니다. 연애운이 좋고 결혼이 좋습니다. 매매운이 성원 학업은 다 좋고요. 오늘 좀 이렇게 뭡니까, 일확천금의 운도 있고요. 형제수가 좀 있습니다. 복권 한 줄 사보시죠. 자, 토끼띠 볼까요? 토끼띠 만나긴 만난 좀 꼴보기 싫다 나오네. 그죠? 연애가 꼬이고 약간의 구설수가 있습니다. 그죠? 입 조심하시고 보시빙 조심하시고요. 그러나 이사운, 금정운, 사업운 이런 것들은 또 모두가 괜찮은 하루가 되겠습니다. 용띠 진술충입니다. 역시 과거, 현재, 미래를 생각하면서 너무 무리수만 하지 않으면 무난한 하루가 되겠습니다. 조용한 하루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자, 뱀띠 원진살입니다. 원진살, 아, 이별 뒤 오히려 밤, 밤에 나가서 상남자를 만나게 되네요. 오전에 꿀꿀했는데 어, 밤에 나가서 연애운이 좋고 결혼이 좋고 사업은 금전이 좋고 매매운이 선학업은 오후부터 다시 살아나겠습니다. 오전에 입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말띠 볼까요? 말띠도 만나긴 만났는데 좀 꼴보기 싫다 나오네. 그죠? 연애가 꼬이고 약간의 구설수가 있습니다. 대중교통 이용하시고 보시빙 조심하시고 주식, 펀드, 코인은 너무 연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양띠 볼까요? 양띠 오늘 좋은 소개팅이 있네. 남자 다 좋은 날입니다. 연애 좋고 결혼이 좋다, 사업은 금전이 좋고 매매운 사원 학업은 모든 일이 원활하게 풀리겠습니다.
원숭이띠 볼까요? 원숭이띠 소득이 가득하고 섹시하고 아름다운 여인을 만나게 되는 남자들이 좋은 날입니다. 연애운이 좋습니다. 결혼이 좋고 사업은 금전이 좋고 매매운이 소원 학업은 모든 일이 원활하게 술술 풀리겠습니다. 닭띠 볼까요? 닭띠, 하하, 연하의 남자운이 있네. 그죠? 연애운이 좋고 결혼이 좋습니다. 사업은 금전이 좋고 매매운이 소원 학업은 모든 일이 원활하게 풀리겠습니다. 개띠 볼까요? 개띠 만나긴 만났는데 좀 꼴보기 싫다 나오네. 그죠? 연애가 좀 꼬이고 약간의 구설수가 있고 약간 사고수가 있습니다. 대중교통 가시고 보심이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주식, 펀드, 코인은 너무 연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돼지띠 볼까요? 돼지띠 운명의 남녀가 드디어 나타났네요. 소개팅이 들어오네요. 연애운이 좋습니다. 결혼이 좋고 사업은 금전이 좋고 매매운이 선하고 모든 일이 원활하게 술술 풀리겠습니다. 자, 오늘 또 건강하고 행복한 목요일 되시기 바랍니다. 팔봉쌤입니다.